열왕기상 십삼 장 이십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말씀 통해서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제목으로 오늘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오늘 우리 모든 성도, 우리 월배중부교회에 속한 우리 모든 성도의 영성이 깊어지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분별하여서 순종할 수 있는 복된 성도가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오늘날 이 세상 가운데 거짓과 가짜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수많은 이단이 일어나서 성도를 미혹합니다. 이렇게 혼란스러운 때에 성도가 깨어 기도하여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온전히 서지 않는다면, 온전한 영성을 갖고 하나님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지 않는다면 거짓과 가짜에 속아서 믿음을 빼앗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결국 우리의 구원을 잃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나라는 이 북한과 대치하는 아주 긴 휴전선이 있습니다. 이십 대 건강한 남자 청년이 이제 군대에 입대하면 대부분, 대부분은 그 철책을 마주한 전방 부대에서 고-, 복무하게 됩니다. 그곳은 북한과 마주하는 최전방이어서 항상 경계를 늦출 수 없는 곳이죠. 가장, 가장, 어, 경, 어, 뭡니까? 긴장을 최고도로 낮, 갖춰야 되는 그런 곳이 전방인 것입니다. 전쟁이 멈춘 후에도 휴전선 인근에서는 계속해서 크고 작은 분쟁들이 있었고, 최근 몇 년 사이에는 철책을 넘어서 우리나라로 귀순하는 북한 사람도 있었고, 반대로 우리나라에서 철책을 넘어 북한으로 들어간 사람도 있었습니다. 이런 일은 거기선 일어나면 안 되는 일이죠. 이십 대의 젊고 건강한 남자 청년들이 밤낮 없이 그곳을 경계하는데, 철책을 넘어서 귀순하는 사람, 또 철책을 넘어 북한으로 들어가는 사람이 나오면 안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벌어지고 있다. 병력이 줄어들어서 철책 경계가 어려워졌기 때문이기도 한데, 그래서 사람이 직접 경계하기보다는 이제는 곳곳에 최첨단의 카메라와 센서를 설치해서 이 경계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금만 사람이 조금 지나가면은 거기에 지나가는 곳이 아닌데 지나가면 안 되는 곳인데 사람이 지나가면은 거기에 센서가 작동을 해서 어, 사람이 지나갔다 알려주는 거죠. 그러면 카메라가 거기를 비추어서 누가 거기를 지나가고 있는가 촬영을 하게, 녹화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계속해서, 군인들이 계속해서 거기를 경계를 하지만 실수로 놓쳤더라도 최첨단의 카메라와 센서가 그걸 지금 다 찾아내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런 최첨단의 장비를 갖췄지만 여전히 철책은 뚫려서 북한에서 우리나라로, 또 우리나라에서 북한으로 몰래 드나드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최첨단 장비를 갖췄지만 결국 사람이 그 장비의 신호를 확인하고 현장에 나가서 점검을 해야 됩니다. 근데 어처구니 없게도 최첨단 장비가 남하하는 사람이나 월북하는 사람을 포착하고 경고했지만 야생동물인 것으로 여기고 직접 현장에 나가서 점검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아, 거기는 야생동물이 자주 출몰하는 곳이고 야생동물 때문에 센서가 자주 울리는 곳이다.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서 경계를 게을리한 거예요. 그러는 사이에 철책은 뚫려버린 거죠. 군대에서 흔히 이 경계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합니다. 경계는 부대를 둘러싼 곳곳에 그 초소에 군인이 직접 가서 외부의 어떤 적도 침입하지 못하게 막는 것입니다. 외부 초소에 경계를 서야지만이 안에 있는 사람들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경계 근무를 하는 군인은 자기가 근무한 시간에 눈을 부릅뜨고 모든 감각을 민감하게 해서 경계를 해야 되는 거예요. 누가 오는가? 어떤 사람이 오는가? 저, 저쪽에서 오는 사람이 아군인지 적군인지 모든 그런 감각을 총동원해야 되죠. 그렇지 않고 경계를 느슨하게 하거나 혹은 피곤하다고 잠들어 버리면 그 틈을 타고 적이 침입해서 자기의 생명은 물론이고 모든 사람의 생명을 잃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만큼 경계가 중요합니다. 아무리 평상시와 같고 매일 반복되는 똑같은 일을 반복하더라도 자기가 일할 때만큼은 긴장을 늦추지 말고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되는 거예요. 그럼 사고는 언제 날까요? 집에서도 그렇고 우리 직장에서도 그렇고 사고는 익숙하다고 마음을 놓는 순간, 익숙하다고 좀 마음을 놓는 순간 돌이킬 수 없는 사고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 수년 전에 강원도 어느 고속도로에서 아주 끔찍한 교통사고가 일어났습니다. 그 사고로 겨울방학을 맞아서 강원도로 여행을 간 여대생 네 명이 생명을 잃었습니다. 이제 그 씨씨티비로 찍힌 사고 영상이 뉴스로 방송되었는데 너무나도 어처구니가 없는 거예요. 터널이 정체되어 차들이 전부 서행하는데 버스 한 대가 속도를 멈추지 않고 막 정체된 차들을 들이받는 거죠.
속도를 줄이지 않아서 고속도로 최고 속도로 달려온 버스는 정체된 자동차들을, 그 터널 입구에서 막 정체된 차들을 마치 종이상자 찌그러뜨듯이 막 여러 대를 들이받는 거예요. 버스 운전사는 나름대로 베테랑 운전사였을 것입니다. 사고 원인을 보니까 버스 운전사가 졸았다는 거죠. 졸았다. 운전하는 동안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어야 되는데 자기 운전 실력을 맹신하다가 졸았고 그 결과 비참한 교통사고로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우리 오늘 열왕기상의 말씀 묵상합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사명을 받았지만 끝까지 깨어있지 못하고 순간의 방심으로 거짓에 속아서 결국 생명을 잃게 되는 한 사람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만나게 되죠. 성경은 생명을 잃은 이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들어서 하나님의 일을 맡긴 것입니다. 여로보암에게 가서 여로보암의 죄를 선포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에 대한 심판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 이 하나님 사람의 사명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께 사명받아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며 이 사람은 하나님 말씀 받아서 베델의 여로보암이 세운 헛된 제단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사람에게 하나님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기 위해서 긴장을 늦추지 말고 깨어있으라는 의미로 그곳에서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고 왔던 길로 돌아가지도 말고 다른 길로 집으로 돌아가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사람은 피곤해도 사명을 완수하기까지는 그곳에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되었지만 이제 베델에 가서 그 여로보암에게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전한 후에는 돌아가는 길에 상수리 나무 아래에서 쉬고 있었어요. 그때 베델의 늙은 선지자, 이 늙은 선지자는 영성을 잃고 인간의 권위만 남은 늙은 선지자죠. 이 늙은 선지자가 찾아와서 속임수를, 거짓말을 합니다. 이 베델의 늙은 선지자는 사실 하나님의 사람이 아닙니다. 그가 선지자라고 말합니다만 그가 하나님의 사람이다라는 증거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의 행위를 보면 그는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 것이 더 분명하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 받아 섬기는 하나님의 사람에게 찾아가서 거짓말을 했고 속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베델의 늙은 선지자는 자신도 하나님 말씀을 받았다라고 하면서 이 하나님의 사람을 자기 집으로 데려가서 떡과 물을 먹고 마시게 합니다.
아마 자기 생각에는 그렇게 하는 게 좋겠다, 자기 생각에는 이렇게 하는 것이 이 사람을 대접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했겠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의 일을 할 때에 내 생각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것이죠. 하나님 뜻대로. 내 생각에 이렇게 하는 것이 좋겠다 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생각에는 좀 불편하더라도 하나님 뜻대로 하는 거예요. 하나님 방법대로 하는 거예요. 그것이 온전한 순종이죠. 베델의 늙은 선지자는 자기 생각에 이렇게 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해서 생각을 해서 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가서 거짓말을 하고 그를 자기 집으로 데려와서 떡을 먹이고 물을 마시면서 쉬게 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상 앞에 앉아있을 때, 상 앞에서 떡, 떡을 먹고 물을 마실 때 여호와의 말씀이 그 늙은 선지자에게 임하였는데, 그 늙은 선지자에게 임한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지 않은 이 유다로부터 베델에 왔던 하나님의 사람에 대한 심판의 말씀이에요. 아니 좀 전, 조금 그 얼마 전까지 하나님께 부름받아서 그 베델에 가서 그 제단에, 그 거짓된 제단에 분향하고 있던 여로보암에게 하나님의 심판 말씀을 전했던 사람인데, 이제는 이 사람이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받게 된 거죠. 베델의 늙은 선지자는 이게 하나님의 사람이 아닙니다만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로 하나님 말씀이 이 사람에게 임해서 거짓에 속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하나님의 사람에 대한 심판의 말씀이 지금 선포된 것입니다. 여러분, 베델의 늙은 선지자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임했다고 그가 하나님의 사람이다, 아, 이 사람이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발락의 그 악한 계략을 무력하게 하기 위해서 발람을 통해서 말씀하기도 하셨고, 또 심지어 그 발람을 책망하기 위해서 그의 나귀를 통해서 말씀하기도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 만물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하실 수가 있죠. 그런 의미에서 이 베델의 늙은 선지자는 지금 온전히 순종하지 않은 하나님의 사람을 향해 심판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사용하시는 것밖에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마주 앉아 있는 그 사람을 통해서, 그 사람의 입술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그가 유다에서부터 온 하나님의 사람을 향하여 외쳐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여호와의 말씀을 어기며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고 돌아와서 여호와가 너더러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라 하신 곳에서 떡을 먹고 물을 마셨으니 네 시체가 네 조상들의 묘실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들을 때 유다로부터 베델에 왔던 이 속임수에 속아서 지금 떡을 먹고 물을 마시고 있는 이 선자가 하나님의 사람의 마음이 얼마나 뜨끔했겠습니까? 야, 큰일 났구나. 내가 크게 잘못했구나. 내가 속았구나. 뜨끔했겠죠. 이 말씀은 유다로부터 베델에 와서 여로보암이 세운 제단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던 그 하나님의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이에요. 네가 말씀에, 내 말씀에, 내 명령에 온전하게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너도 심판을 받을 것이다. 너도 죽을 것이다. 라는 하나님 말씀입니다. 이 말씀, 자기의 불순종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이 선포됐을 때 이 사람이 얼마나 두렵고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비록 베델의 늙은 선자에게 속아서 떡을 먹고 물을 마셨지만 그 변명이 되지 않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 내가 이 사람한테 속아서 그랬습니다. 속아서 그랬습니다. 이 사람이 자기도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나를 속였습니다. 이게 변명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왜 변명이 안 되냐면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주실 때 만약에 이 말씀이 베델의 늙은 선자에게 선자가 나도 하나님의 사람이다, 하나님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라고 할 때 그것이 참이라면 이 유다로부터 베델에 왔던 이 선자에게도 하나님은 분명 말씀하셨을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에게는 아무런 말씀도 하지 않으셨거든요. 왜냐하면 이 베델의 늙은 선자가 거짓말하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받아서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되는 사람이 그 영적 분별력이 순간 어두워져서 거짓말에 속았다. 그거는 우리의 심판을 면할 변명이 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깨어있지 못했기 때문에, 내 영성이 어두웠기 때문에, 거짓에 속은 것이기 때문에 이건 변명이 안 되는 거예요. 비록 속았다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 말씀을 소홀히 여긴 그 사람의 책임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주신 분명한 명, 명령이 있습니다. 베델에 가서 여로보암이 세운 그 제단에 대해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선포하고는 그곳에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고 왔던 길로 돌아가지도 말고 다른 길로 빨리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럼 내가 잠깐 졸았다고, 잠깐 경계에 실패했다고 이미 일어난 사고를 되돌릴 수가 없는 거예요. 아, 내가 운전하다가 깜빡 졸아가지고 이 큰 사고를 났습니다. 아, 이거 자기 실수입니다. 좀 되돌렸으면 좋겠습니다. 못 되돌려요. 이미 임한, 이미, 이미 임한 하나님의 심판은 되돌릴 수가 없습니다.
그는 떡과 물을 먹고 마신 후에 즉시 나귀를 타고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만 하나님의 심판은 정확하게 임하죠. 이십사 절 말씀에 이에 그 사람이 가더니 사자가 길에서 그를 만나 물어 죽임에 그의 시체가 길에 버림받으니 나귀는 그 곁에 서 있고 사자도 그 시체 곁에 서 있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아니, 길을 가다가 이 사람이 이제 아 이거 큰일 났다 생각하는 마음에 급히 집을, 집으로 돌아가는데 길을 가다가 우연히 우연히 배고픈 사자를 만나서 사고를 당한 것이라면 배고픈 사자는 그 사자를 찢고 나귀도 찢고 물어갔을 테지만 이 사자도 하나님께 쓰임받는 것 아닙니까? 심판의 도구로 쓰임받지 않습니까? 그저 불순종한 하나님 사람을 물어 죽이기만 할 뿐 그를 찢지 않습니다. 나귀도 찢지 않았고 참 희한한 장면 아닙니까? 불순종한 그 하나님 사람이 사자에게 물려서 죽은 뒤에 땅에 누워져 있는데 그 곁에 사자와 나귀가 도망가지도 않고 가만히 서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모습을 보여주는 것은 이것이 우연한, 우연히 배고픈 사자를 만나서 당한 사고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 하나님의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인 것을 보여준 것입니다. 이십육 절 말씀에 그 사람을 길에서 데리고 돌아간 선자가 듣고 말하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을 어긴 하나님의 사람이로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하신 말씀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를 사자에게 넘기심에 사자가 그를 찢어 죽였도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속였던 이 베델의 늙은 선자는 일의 결국을 듣고는 그것이 결국 하나님의 심판, 불순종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다라는 것을 깨달은 거죠. 자기가 그 사람을 속였지만 결국 그거는 불순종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다. 그래서 자기가 속여서 데려왔지만 죽은 하나님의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어긴 하나님의 사람. 여호와의 말씀을 어긴 하나님의 사람. 내게 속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여호와의 말씀을 어긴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말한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하시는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순종은 그저 대충 하는 순종이 아닙니다. 어떤 흉내만 나타내 보이는 그런 순종이 아닙니다. 분명하고 확실한 순종, 절대적인 순종을 우리 하나님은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게 뭐 대단히 거창하고 큰 일에 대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작은 일에서도 하나님 말씀에 정확한 순종을 우리 하나님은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비록 연약하여서 온전히 순종할 힘과 능력이 없지만 우리는 날마다 주 앞에 엎드려 기도하면서 성령의 도우심을 구해야 되죠. 하나님, 내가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아주 작은 것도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성령께서 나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는 그렇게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연약하여서 온전히 순종할 수 없지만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우시면 우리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온전한 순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내 생각에 이 정도 하면 되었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베델의 늙은 선지자와 같이 인간적인 생각으로 일하는 것밖에는 되지 않는 거예요. 아니, 내 생각에 이렇게 하면은 그 유다로부터 온 하나님의 사람을 대접하는 것 아닌가? 내가 그를 위하는 것 아닌가? 그건 인간적인 생각일 뿐이죠. 또 불순종의 원인을 타인에게로 돌리는 것은 결국 불순종함으로 사자에게 물려 죽은 사람밖에 되지 않는 거예요. 아니, 내가 저 사람한테 속아서 그렇다고. 내가 거짓에 속아서, 내가 잠깐 졸아서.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핑계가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사건을 통해서 또한 여로보암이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지 않음으로 심판하실 것을 또한 보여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은 대충 하는 것 아닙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대충 예배 드리는 것 아닙니다. 교회를 오가며 신앙생활할 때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 대충대충 그렇게 해서는 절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기쁠 때도 있고 때로는 힘들 때도 있고 때로는 깊은 그런 잠에 빠질 때도 있고 그래도 모든 것이 평안하고 만족한 것이 아니죠. 우리는 늘 깨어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은 늘 긴장하면서 깨어 기도해야 됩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만물의 마지막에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예수님의 부활 승천 이후 우리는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를 살아갑니다. 이 만물의 마지막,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가까이 왔으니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서 깨어 기도해야 됩니다. 원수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아 두루 다니는 이때에, 이 약한 때에 정신을 차리고 우리는 오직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세상이 어떠하든지 거기에 휩쓸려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해야 됩니다. 오직 복음 위에 굳게 서서 순전한 믿음을 지켜야 되죠.
여러분, 신앙생활을 대충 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깨어 근신하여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말씀대로 온전하게 순종해야 될 것입니다. 그것이 마지막 때 주님께 부름받아 살아가는 성도의 삶입니다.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대충 섬기는 것, 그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습니다. 깨어 기도하십시오. 우리는 연약하지만 성령을 의지해서 깨어 기도하십시오. 성령을 의지해서 온전하게 순종하십시오. 그러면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온전한 순종할 수 있도록, 온전한 그리스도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날마다 깨어 기도하며 바른 영성을 갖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우리에게 주신 그 귀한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도록, 온전히 순종하면서 감당하도록 성령께서 인도해 달라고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함을 드립니다. 주일 후 삼 일간도 은혜 가운데 지켜주시고 또 오늘 주의 전에 모여서 하나님 말씀을 받으며 예배드릴 수 있는 귀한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섬기고 있는가 자기 자신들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 사명을 받아서 구십 퍼센트를 순종하였지만 마지막 십 퍼센트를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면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책망받게 됨을 말씀을 통해 묵상합니다. 유다로부터 베델에 올라와서 여로보암의 죄에 대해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전했던 하나님의 사람, 모든 것을 다 잘했지만 마지막까지 깨어있지 못해서 온전히 순종하지 못해서 베델에 사는 늙은 선지자, 그의 거짓말에 속았고 결국 그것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심판받는 그런 결과를 낳았습니다. 이 말씀 묵상하면서 우리는 하나님께 순종하되 끝까지 순종하게 하시고, 또 순종하되 내가 기뻐하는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신 뜻대로 온전히 순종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특별히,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이 마지막 때, 만물의 마지막에 가까운 이때에 우리가 깨어 근신하여서 기도하면서 주님이 기뻐하신 뜻대로 온전한 신앙생활, 복음 위에 굳게 선 믿음 생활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